오늘 저녁이 어딨지? 나 봤는데. 아이고, 어디다 뒀는지도 모르면 어떡해. 컴퓨터 켜고. 아, 여기 있다. 두부버거. 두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머쉬룸 두부 건강식단. 맛없을 것 같아. 그래도 glazed bun. 버섯은 좋아하니까. 도박이다. 너 저리 안 가? <laughs> 안녕하세요, 소금입니다. 제가 오늘은 그러니까 빨간 게 많죠, 눈앞에? 그리고 필수품인 에프킬러. 보면은 체리 요거. 뭐라고 써있는 거지? 한글로 안 써있어. 요거 타가지고 이제 빨간 음료를 준비했는데 이거 체리 맛이고요. 뚜껑이 잘 안 닫혀서 조심해야 돼. 그리고 오늘 먹기로 잠시만요. 머리카락이 바닥에 왜 이렇게 많아. 좀 치워야겠다. 치웠는데도 머리카락이 여자라 그런지 많이 떨어져가지고 방에 붙어있네. 치우고 됐다. 청소기를 한번 밀어야 되겠어. 어쨌든 오늘은 마스크 치우고 올려놓고 햄버거 먹기로 했는데 리뷰하기로 했는데 아, 여기 있다. 두부버거, 머쉬룸 두부버거 요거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맛이 없어 보여. 딱 봐도 좀 두려워요. 두부를 싫어해요. 유통기한은 많이 지났는 것 같은데 상했을래나 모르겠다. 봐야죠. 일단 생긴 건 되게 못생겼어요. <laughs> 진짜 못생겼죠. 맛이 어떨까? 살짝 새콤한 냄새 나는 느낌인가? 빵이 좀 그런가? 괜찮은 것 같은데. 먹는 중인데 생각보다 맛있어. 나쁘지 않다. 이게 피클. 내 입맛이 이상해진 건가? 먹을만한데? 짭조름한 맛. 간이 은근 배어있어. 버섯도 먹을만하고, 먹을만해. 빵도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 유통기한 살짝 지났는데 살짝 지나서 괜찮다. 맛있어요. 맛이 없어져 버렸어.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말이 없어져 버렸어. 맛있어가지고. 맛없으면 설명을 많이 하는데 맛있어가지고.
너비 아닌 보다 약한 맛? 말로 형용하기 어려운데 두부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것 같아. 그냥 맛있어. 고기 느낌 좀 나고 냄새도 많이 안 나고 버섯 피클 다 좋아해서 마요네즈 좋아하거든요. 이런 소스도 빵도 되게 맛있어. 괜찮은 것 같아. 빵이 뭐라 써있었더라? 잠시만요. 빵이 Glazed bun. 글씨 써있는 건 glazed bun이래요. 소리 뭐냐면 그 빵통 캔 소리. 그 F킬로 다 쓴 거에 하나 있어갖고 잘못 떨어졌나 봐. 쓰레기 버리는 거죠. 봉투 두 개? 음료랑 같이 먹을게요. 아무튼 맛있어요. 추천할 만합니다. 지금 새벽 1시라 피곤해가지고 할 말이 없, 2시 다 돼가지고 지금 횡설수설한데 지금 구체관절 인형도 판매하고 있거든요. 연락 와서 놀라서 봤는데 아휴, 세일 10만원인가 가까이 했는데 물건 교환해달라 사람밖에 없어. 어이가 없어가지고. 근데 아무튼 맛있습니다. 추천해서 먹을만한 것 같아요. 강추. Good. 근데 그냥 햄버거 드시는 게 더 맛있을 수도 있어. 그냥 두부 버거 중에선 맛있다. 추천합니다. 버섯 좋아하고 두부 좋아하면 당연하겠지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금상첨화에 피클까지 좋아한다? 최강이야. 맛있어요. 든든해. Good. 저는 체리 음료랑 같이 좀 목 좀 축일게요. 보시면 얼음이 이렇게 있어. 아, 이게 더 맛있다. 하나 다 타니까 진하고 엄청 맛있어. 물 조금에 그냥 맥물에 탔는데 너무 맛있어요. 새벽에 한 끼 잘 때운다. 맛있다.